아, 없어. 어? 내 자리야. 내 자리야. 이게 뭐야?
저희는 지금 강화도에 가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5군데 정도를 갈 예정인데요. 첫 번째 가는 곳은 대룡시장입니다. 저희가 대룡시장을 가다가 지금 약간 배가 고파져가지고 밥을 먼저 먹고 가려고요. 강화도에서 와보고 싶었던 음식점이 있거든요. 뉴욕뉴욕이라고. <laughs> 한때 되게 핫해졌던 <laughs> 곳인데 마침 여기서 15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려고요. 저희가 돈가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뉴욕뉴욕의 돈가스는 어떤지.
뉴욕 뉴욕.
첫 번째 코스입니다. 일단 점심을 먹고 시작하려고 뉴욕뉴욕에 왔어요. 여기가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갑작스럽게 어떠한 이슈로 인해서 좀 유명해진 곳이더라고요. 당시에 못 와봤는데 지금 웨이팅이 없네요. 메뉴는 되게 단촐해요. 그냥 돈가스, 스파게티, 그다음에 치즈 돈가스. 인테리어가 되게 특이하다. 완전 여기 그건가 보다. 경양식 돈가스 느낌인가 봐.
어때?
샐러드 소스가 맛있어. 오븐 스파게티 13,000원, 뉴욕 돈가스 11,000원. 이 정도면 합리적인 가격이지. 오, 괜찮은데?
그래?
뉴욕뉴욕 돈가스를 거의 30분 만에 뿌시고 나왔습니다. 어떠셨나요?
진짜 돈가스 먹고 싶을 때만 오세요. <laughs>
우와. 저리터. 전 처음 와봐요. 진짜 크다.
집에 갈 때까지 먹어도 되겠다.
저희는 이제 저희의 찐 목적지인 대룡시장으로 갑니다. 일단 지금 교동대교 쪽으로 왔는데요. 여기는 들어갈 때 검문을 하더라고요. 신기하다. 검문을 왜 하지, 여기서? 저렇게 지금 다 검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신분증 확인하겠습니다. 네, 지나가시면 됩니다.
저게 나 군대 있을 때도 이걸 했는데 민간인 출입 통제구역이거든.
아.
그래서 이게 들어간 사람을 다 이렇게 체크를 해야 돼.
View가 아주 좋아요, 여기. 저희의 두 번째 코스입니다. 바로 대룡시장입니다. 드디어 도착했어요. 생각보다 사람이 여기가 진짜 많아요. 차도 많고. 모든 사람들이 이 시장에 오는 것 같습니다. 대룡시장, 대룡시장. 와, 되게 귀여워. 레트로한 느낌이 가득한데? 와, 대단하죠? 사람 진짜 많은데?
먹을래?
응, 나 인절미 먹어.
음. 음.
완전 레트로 감성. 아, 귀여워. 옛날 놀이들.
호떡을 먹기 위해 가고 있다.
송이호떡?
좀 더 앞으로 갔다 나올게.
양말.
이것도 우리가 우리 세대거든 이게.
이런 것도 해봐야지.
콩알 던져서 여자 스타킹에 던지기.
근데 나 때는 아니야, 이게.
나 때도 이 정도는 아니야.
나 때도 아니야. 오빠 때 아니야?
뭔 소리야.
<laughs> 오빠 때. 아폴로 알지?
이 정도 아니었어 나.
대박. 대박.
난 일단 이게 마음에 들어.
나?
아폴로 마음에 들어.
아폴로.
이거 뭔지 알지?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몰라? 이렇게 해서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놓는 거잖아.
아, 이거. 아, 이거 알지. 이거 알지.
<laughs> 어, 넣었다. 이거 늘어나는 거잖아.
어.
뽑기다, 뽑기. 오빠 나 뽑기 할래. 잘 뽑아.
아, 5등.
5등이야? 내 거 뽑는다.
오, 4등.
오, 4등이다. 1등 상품. 오, 가방.
4등 뽑아주세요. 콩알탄? 콩알탄 터뜨릴 데 없어.
아, 그래? 그러면은
뭔데?
얘도 4등이다. 보온 가방이래.
그게 낫겠다, 차라리.
이 색깔 어때?
그래.
어때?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그걸 하세요.
오빠는? 이제 오빠 5등 거 골라. 내가 오빠 거 골라봐. 5등이 꽤 많아.
우리 아침 먹을 수는 있잖아, 그래.
그래? 아폴로?
응.
쫀득이 아폴로. 이거.
아, 전찜이다.
우와. 오, 여기도 사람 진짜 많다. 여기가 전집이래요.
뭐?
또 호떡은 3세 방앗간이기 때문에 호떡을 안 먹을 순 없죠. 연예인분들도 왔네요. 전현무지, 전현무, 유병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장장장장장.
꾸이꾸이 한번 줘봐. 아. 오, 대맛있다.
꾸이꾸이.
짱기. 짱기. 어구, 이뻐. 어머.
강아지가 먹을 거 줄 줄 알고
응. 아, 이뻐. 귀여워. 착해. 착해요. 간다, 간다. <laughs> 안녕하니까.
안녕을 알아들었어.
안녕하니까 간다. 세 번째 코스인 전등사에 갑니다. 전등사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된 사찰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전등사에 도착했습니다. 사람 되게 많아요.
된다잖아. 딸이 걸려서 안 된다잖아.
돈만 있어. 가기 싫음. 아이, 귀여워. 혀 나온 거 봐. 안녕. <laughs> 밥 먹고 오기는 좋지만 경사가 상당하네요. 아이고 힘들어. 아, 힘드네. 유산소 힘듭니다요. 와. 지금 몇몇 곳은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같이 있는 커피숍인 것 같아요. 오늘 되게 따뜻하거든요. 지금 한 15도에서 18도 왔다 갔다 하는데 날씨가 일단 너무 좋고. 여기 이렇게 소원을 써가지고 등에다 붙이는 건가 봐요. 귀엽다. 이건 얼마지? 어? 5만 원? 5만 원이라고? 말도 안 돼. 가격이 생각보다 너무 비싸요. 한 5천 원 정도 하는 줄 알았는데 5만 원? 그냥 빌자. 여기서 잘 살게 해주세요. 와, 사람들이 참 많아요. 날씨가 좋아져서 그런지 분위기가 좋아요. 전등사에 갔다가 지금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등사가 밥 먹고 산책하러 가기 되게 코스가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장소는 귀여운 동물 친구들을 보러 갑니다. 저희의 다음 코스는 프렌즈 동물원입니다. 아주 가까워요, 전등사랑. 거의 한 5분? 10분? 차로 한 5분 걸렸나?
깡지.
귀여워.
국가 인증 미니 동물원.
우와, 국가 인증된 미니동물원이야? 오. 모기. 나 좀 징그러운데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 튀어나오진 않겠지? 우와, 온다.
오는데?
대박이야. 거북이가 이렇게 움직이네? 우와.
신기하다.
조심해.
오.
나.
개 무섭게 생겼어, 근데. 안 보나 봐. 많이 먹어. 두 개 더 있네. 지금 3시인데? 토끼다. 오, 3시 반에 뱀인가 저거? 뱀 교감 시간 있어. 대박.
예, 얘한테 주세요.
오빠 얘 좀 봐.
잘 먹지?
오!
어, 싸우지
오.
오이씨.
마.
와, 대박, 대박, 대박.
싸우지 마. 너 잠깐만, 대하나?
우와. 아, 오빠 나 근데 얘를 못 잡겠어. 어떡하지? 오, 징그러워. 너무너무 징그러워. 오빠 봐! 아, 진짜. 오. 오, 미럼을 잘 먹네. 귀엽게 생겼다, 얘 되게. 나 이런 애 처음 봐.
카피파라.
카피바라야? 오, 여기도 있네. 어, 쟤도 움직인다. 오빠 쟤 움직여. 쟤도 지금 달라고. 오, 얘 좀 큰데? 오빠가 줘봐봐. 오, 이빨 봐. 귀여워. 귀엽게 생겼어. 아, 귀여워.
이걸로 줘야 돼 원래.
어, 그래?
응.
의지말에 이놈 새끼야. 알파카다.
아, 바운시 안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안녕.
어, 다 못할 것 같아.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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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자자자자자.
겁쟁이.
어구, 잘했다.
뒤에도 봐봐. 오오오, 들어선다, 들어선다.
잠깐만. 야, 너네 아까 나랑 다르다? 너네 좀 귀엽게 군다?
이게
아니, 너네 기다릴 줄 아네?
걔네 싸워?
<laughs> 이 투샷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여기 내 자리야, 내 자리야 여기.
어깨 동무한 거 아니야, 거의?
내 자리야.
<laughs>
건들지 마. 어? 이게 뭐야? <laughs>
<laughs> 졸라 귀여워.
이번에 다른 거 줄게. 어, 야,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어, 그래.
어, 내 자리. <laughs> 내 자리라고 여기.
<laughs>
맛있어 이거? 어?
어.
없어 있어 이제. 아, 없어. 어!
야, 너 너무 치댄다 인간적으로. 아우, 왜 치대? 치대지 말라고. 치대지 마.
아, 귀여워. 너 귀엽다?
아, 야, 털 때문에.
너네 둘만 지금 되게 치댄데.
아우, 그만 치대.
야, 너 되게 치댄다. 왜 나한테 안... 어머, 어머.
아우, 아우, 왜 이래? <laughs> 내 자리라고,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아, 절로 가.
아, 귀여워.
뺏겼다.
야, 너 되게 웃긴다.
목에 걸고 막 이런 거 같아요.
아, 네, 목에 걸어보실 수 있어요.
목에 걸고 해보자.
보실래요? 네.
한번 걸어봐, 한번.
목에 걸어드릴게요. 무게가 좀 약간 있어요.
됐어?
아니?
됐어? 어딨어? 아니, 여기가 프렌즈 동물원이 <clears throat> 사이즈는 되게 작아요. 실내 하나, 한 동이랑 실외 한 동 정도밖에 없는데 생각보다 너무 알차고 동물들이 진짜 살아있어요. 우리가 동물원 가면 보통 동물들이 다 지쳐있거나 좀 누워있거나 움직이지 않는데 여긴 애들이 너무 활발하고 뭔가 진짜 교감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랑 함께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체험 시간도 따로 있어요. 근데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 저희의 다음 코스도 가까워서 거의 한 5분 정도 만에 왔어요. 바로 루지입니다. 강화도 하면 또 강화 루지가 유명하더라고요. 1회가 19,000원, 2회 31,000원, 두두둥. 저희는 두 번을 탈 겁니다. 루지 저거 쫑쫑쫑 매달려 올라가고 있어요.
네, 우선 동반 탑승분은 아이 발 여기 보호자분 발 위로 쭉 뻗어주세요. 무릎이 핸들에 안 부딪히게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와, 여기 view가 진짜 좋아요. 탁 트였다. 야! 와! 간다! 아! 빨라, 빨라! 여러분, 보는 루지는 생각보다 무섭습니다.
저희는 지금 루지를 타고 내려왔습니다. <laughs> 저는 힘들었어요. 그리고 콧물이 계속 나가지고 좀 힘들었고, 그치만 스릴은 있다. 스릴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강화도 오셨을 때 루지를 한번 타보세요. 그러면 저희의 이번 강화도 여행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강화도 여행을 오시는 분들이 여행 코스를 짜실 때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야, 다음에는 다음 여행지에서 만나요.